다이어트 의욕이 안 나. 괜히 헛수고하는 것 같아.
정체기는 누구나 겪는 단계라고 했잖아. 우리 몸에는 체중 유지 장치가 있어. 체중이 갑자기 줄면 우리 몸에서 살이 더 빠지면 안 된다는 신호를 보내. 지금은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지방을 아끼려는 방어 모드로 들어간 거야.
근데 살도 쭉쭉 안 빠지고 몸도 무겁고 다이어트도 그만하고 싶어.
이럴 때일수록 단백질은 계속 챙겨 먹고 조깅보다는 가벼운 근력 운동이 꼭 필요해.
그래도 정말 의욕이 안 생겨.
걱정하지 마. 너의 줄어든 의욕, 내가 대신 채워줄게. 오빠 한번 믿어봐.
이런 복장은 또 언제 준비했대? 그래도 오빠 말 들으니까 조금 힘이 난다.
다이어트 삼십오 일차. 정체기는 근육 보존이 핵심이에요. 단백질, 스트레칭, 충분한 휴식으로 몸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정체기는 멈춤이 아니라 변화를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여기까지 왔는데 포기할 수는 없겠죠? 기분 전환 겸 신나는 음악에 맞춰 춤을 춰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우리 사십이 일차에 또 만나요.